프로야구 에스에스지의 우완 불펜 조병현이 기다리던 프로 첫 승리를 신고했습니다. 구일 인천 에스에스지랜더스필드에서 열린 키움과의 시즌 첫 맞대결에서 팀 세 번째 투수로 등판해 이 이닝 무실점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팀이 팔 대 오로 승리하면서 그의 구원승도 함께 빚어졌습니다. 사 대 오로 밀리던 칠 회 초 에스에스지 마운드를 지키며 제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선두타자 이주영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이어진 로니 도슨을 뜬 공으로 김혜성을 병살타로 처리해 세 타자로 이닝을 마쳤습니다. 칠 회 말 그를 위한 일 점이 도착했습니다. 상대 실책을 틈탄 박성한의 동점 적시타가 터진 것. 분위기를 이어야 할 중책을 맡은 그는 팔 회 초에도 삼 자 범퇴 이닝을 장식했습니다. 이날 홈런 포함 멀티히트로 활약하는 최주환에 이어 김휘집, 이형종을 모두 범타 처리했습니다. 완벽한 이 이닝 삭제였고 어느새 그를 상징하게 된 강력한 패스트볼은 시속 백사십팔 킬로미터까지 마크됐습니다. 여기에 커브와 스플리터를 곁들인 깔끔한 무실점 피칭이었습니다. 타선까지 그를 도왔습니다. 팔 회 말 상대 유격수 실책으로 행운의 역전 점수를 챙긴 에스에스지는 박성한과 최정의 연속 쐐기타가 나오면서 활짝 웃었습니다. 그렇게 챙긴 승기를 문제없이 지켜내면서 짜릿한 역전승에 닿았습니다. 이천이십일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삼 라운드 이십팔 순위로 에스케이에 지명된 조병현의 프로 첫 승리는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시즌 세 경기 등판에 그친 그는 상무에서 빠르게 군 복무를 해결했습니다. 당초 조병현은 선발 자원이었지만 상무에서 마무리로 보직을 변경해 효과를 봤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퓨처스리그 사십삼 경기에 등판해 십칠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로 세이브왕에 올랐고 국가대표로 뽑혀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도 경험했습니다. 지난달에는 메이저리그 서울시리즈 스페셜 게임팀 코리아 멤버로도 선발됐습니다. 두루 경험을 쌓은 조병현의 진가는 이천이십사 시즌 개막 초기부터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패전조로 시작했지만 남다른 구위를 앞세워 중요 보직으로 거듭났습니다. 조병현은 현재 칠 경기 구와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면서 단 일 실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조병현은 평상시는 조용한 성격이지만 마운드에서는 어떻게든 이기기 위해 씩씩하게 던지려 한다. 올 시즌 목표는 이십 홀드로 잡았다. 신인상에 대한 마음도 없지 않지만 그보다는 팀 승리가 우선이라는 생각으로 잘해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